이렇게 오래 하면 없어. 얘 어디로 가겠어? 지 집인데. 아, 이거
아, 진짜? 나 원래 근데 작년까지만 해도 핫 아이스 아메리카노 hot 안 먹었는데 최근에 목감기 걸리고 엄청 뜨거운 거 많이 마셔.
크리스마스 갔다 온 거야.
성격도 기적이야. 성격이 너무 달라.
맛있지?
완전 여자친구.
이렇게 생겼구나. 예쁘네. 되게 젊으시네요. 저는 좀 나이대가 있으실 줄 알았는데 한 다 20대처럼 보여요.
어쩜 그렇게 섹시하니? 너무 완벽한 거 아니니? 사르르 녹여버릴 거야. 꿈 같은 여름날을 만들어줄래? 오는 파도처럼 네 맘.
여기는 장암역 우리나라 국밥이라고 엄청 유명한 국밥집 있거든요. 거기 왔어요. 감기 걸려서 목 상태가 많이 안 좋아요. 저 아파요. <laughs> 감기 걸리지 마세요.
똑똑 똑똑. 옹아. So cute. So cute. Good night. 남대문꽃시장. 귀엽다.
하나 또 좀 처음 개강한 거야.
후루루루루루루루. 그냥 줘? 어머, 어머.
앉아 시켜 언니.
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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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잘했어. 줘.
응,
응, 응.
왜 저러나 몰라 오늘. 누나 너 오늘 왜 그래? 어? 안 하던 짓을 하고 그래? 그 뭐 사람 먹는 거에는 딱히 지 간식은 귀신같이 알아채는데 뭐 고구마 뭐 이런 거 지가 먹을 수 있는 거 우리가 종종 주는 거 있잖아.
원래 그랬어? 응. 응.
그러니까 언니 주변에 또 다 언니들이잖아. 그러니까 말을 하기가 그랬던 거지. 그래가지고 얘기했는데 희정이가 언니 그건 안 돼요. <laughs> 이래서 그만하자 이랬대.
안 돼.
그러면서
절대 안 돼.
젤리캣을 너무 엄마 귀여워.
응. 근데 후기를 보니까 진짜 애기들이 되게 좋아한대.
어. 아 그래서 아들인데.
하츄핑. 파워워킹. 오.
다고요? 골고루? 아니요. 집에 간다고. 잠깐만요. 네.
운행은 왜 멈춘 것인가? 후들들들.